사랑하는 순천중앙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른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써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3월 18일 수요일 사순절 19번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를 찬송은 215장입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215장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4절부터 31절까지에 있는 말씀, 그리고 37절부터 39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어볼 말씀은 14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만 읽고 나머지의 말씀들은 여러분들이 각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4절부터 읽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당시 유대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고 있던 어떤 율법에 관한 새로운 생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2절 이하에 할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할례의 본뜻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례는 모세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반드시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이, 그 할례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명령이 모세를 거쳐 유대 사람들에게 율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안식일의 법과 이 할례의 법이 충돌할 때입니다. 8일 만에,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이 명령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면 안식일에 할례를 베풀어야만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율법입니다. 그러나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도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안식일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안식일에 걸립니다. 만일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하는 안식일의 율법을 어겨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커다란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모든 법이란 본시 본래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율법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하필이면 이 할례법과 안식일의 법이 충돌하는 상황을 유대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율법이 가지고 있는 모순적 상황을 드러내고, 그래서 율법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것, 그것의 본질은 그 할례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고 우리의 몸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할례를 통해서 한 인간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는 데 있습니다. 그 율법, 이 할례의 본래적 의미입니다. 안식일은 뭡니까? 안식일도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고귀함으로 쉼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안식일이든 할례든 율법 자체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데 그 법의 본질적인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할례법과 안식일의 법이 충돌하는 것 같지만 충돌하지 않고 있음을 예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도 할례도 우리의 몸을 온전하게 만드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쳤다는 그 일에 분노하고 화를 내고 예수님을 정죄하는데 그것이 옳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예수님은 한 인간의 전신을, 인간의 생명을 회복시키고 온전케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5장에 나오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동안 병을 앓고 누워있던 환자를 안식일에 고친 사건은 율법을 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율법의 본래적인 의미인 한 인간의 회복을 일으킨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본질적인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자신들이 가진 잣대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예수님의 행위를 정죄하기에 바빴습니다. 오늘 21절부터 24절에는 이렇게 특별히 예수님께서 율법의 본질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25절부터 또 이하에서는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공개 활동을 하고 계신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기득권자들은 늘 자신들의 이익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하는 행위가, 행동이 옳고 그르냐가 아닙니다. 나에게 이로운 것인가 아니면 해로운 것인가가 그들의 행동의 가치 판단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가치 판단 기준은 무엇입니까? 옳고 그름보다는 나에게 얼마나 유리하고 이익이 되는가가 우리의 행동의 기준이 되어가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진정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이러한 자신의 이익을 바탕으로 기준으로 삼았던 그러한 당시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극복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초월하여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우리는 분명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발견하고 있지 못하는 것일까요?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갈릴리 촌구석에서 온 것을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촌구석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는 생각을 이 사람들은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들의 문제는 몰라서가 아닙니다. 너무나 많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쩌면 진정한 알기가 아니라 내 자신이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어설픈 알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어설픈 앎은 우리들로 하여금 서로 서로 간에 경계를 하게 만들고 구분을 하게 만들고 만듭니다. 오늘 우리들은 너무나도 아는 게 많아서 진리를 보지 못합니다. 우리들은 너무나 아는 게 많아서 우리는 예수님의 삶에 참여하지 못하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안다고 하는 사실이 우리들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데 실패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2020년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나의 앎을 포기하고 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천진난만한 어린아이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가기 위하여 기도하고 묵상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올바른 앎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한 앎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수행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을 향하여 보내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소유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음을 확신하고 그 보내신 뜻을 충분히 구현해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진정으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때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서 조그마한 것부터 실천해 나감으로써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도 알고 이 세상 사람들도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과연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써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져서 이제 4월 부활주일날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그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믿는 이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오늘 지금 여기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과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맞는 일을 하려는 것인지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율법의 본질적인 의미가, 믿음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그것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실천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맹목적으로 지키고 있는 교리나 신앙 행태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그 교리나 그 신앙 행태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성찰해 보며 그 느낌을 묵상 노트에 적어 봅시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고 또 특별히 코로나19의 위기 속에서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사랑하는 순천중앙교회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